예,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플랙스 대표 윤순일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아이템은 영유아 영상일기를 이용한 심리분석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 인성교육에 많이 어려움을 느낍니다. 그 이유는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딸은 워치게 갈치고 둘째는 워치게 키우고 아빠도 아빠가 처음인기.
네, 우리 부모님도 부모가 처음이기 때문에 자녀의 평소의 행동에 많이 놀라고 걱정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심리 상담을 떠오르는데요. 오프라인 상담에서는 심리 검사지를 부모님이 대신 작성하고 자녀의 심리를 파악할 때까지 세 번의 상담을 합니다. 비용적, 시영, 시간적 부담스럽죠. 어, 대체안으로 온라인 상담이 있습니다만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심리검사 결과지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자녀가 심리상담의 주체가 되고 부모님께는 교육, 인성 가이드 제공할 수 있는 영상일기를 개발했습니다. 자녀의 경우 캐릭터를 선택을 하면 캐릭터가 심리 파악할 수 있는 주제어를 제시합니다.
친구야, 안녕. 만나서 반가워. 이번 생일에 엄마 아빠랑 뭐 하고 싶은지 나한테 이야기해 줄래?
그럼 자녀는 녹화를 하면 심리 분석 결과에 따라서 애니메이션 동화로 상담을 합니다.
친구야, 생일에 엄마 아빠랑 놀러 가고 싶었구나. 엄마 아빠에게 사랑하고 고맙다고 꼭 말해줘.
이와 별개로 부모님께는 자녀의 영상일기를 인공지능 분석을 해서 네 가지 항목으로 통계를 제공합니다. 기쁨, 슬픔과 같은 심리 상태, 긍정, 부정과 같은 감정 상태, 그리고 자녀의 최근 관심사, 그리고 말빠르기를 제공하고 그 결과를 종합적으로 했을 때 교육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자녀가 평소에 동기부여할 수 있는 칭찬 스티커, 그리고 부모의 행동 대처 가이드, 육아 가이드, 그리고 최종적으로 인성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어, 저희는 지도학습 알고리즘을 자체적으로 개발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발화 구간을 중심으로 해서 표정, 음성, 단어를 각 labeling하고 그에 관련된 저희 특허 기술인 하이라이크 기법을 적용해서 각 개인의 패턴을 데이터화시킵니다. 그 데이터는 폴 에크만의 표정 심리 분석 기준에 맞춰서 최종 분석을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저희 심리 분석 전문가들이 지속적으로 그 기준을 업데이트해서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어, 저희 올해 초 저희 어, 체험단을 했을 때 자녀들이 재밌어 했습니다. 글보다 말이 재밌고 또 부모님들은 자녀의 속마음을 좋아해서 서비스 오픈에 대한 기대감을 주셨습니다. 어, 저희가 가능했던 이유는 저희는 십사 년간 교육기업에서 근무했던 저를 비롯해서 십 년간의 심리분석 전문가, 엔지니어, 디자이너들이 모두 전, 어, 교육 전문가입니다.
어, 또한 개발이 완료되는 시점에 맞춰서 저희는 교육기업과 유통사와 제휴를 통해서 내년 이십일 년에는 이십만 명의 회원을 확보할 수 있었고, 특히 칠십 조로 성-, 성장하고 있는 키즈 시장에 저희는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육아 커뮤니티에서의 일반화, 그리고 오백만 다운로드의 자녀 보호 앱, 그리고 코로나 시기에도 불구하고 천 개 이상 오픈된 심리 상담센터를 봤을 때 이제는 자녀 육아가 인성적으로 관심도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비투씨 기반을 더불어 초기 시장 전성을 위해서 비투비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에서 이 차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성격, 발달 수준, 어휘력을 통해서 저희는 교육, 교육 연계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첫 번째로는 색채 심리를 분석한 그림 일기, 그리고 행동에서 있는 틱, 자폐 스펙트럼 같은 장애 조기 진단, 그리고, 어, 자녀의 성격과 행동에 따른 진로 탐색, 그리고 언어 수준에 따른 발달 수준에 따른 교육 출판까지 확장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서비스를 저희가 사 차 년도에는 저희의 안정적인 시스템과 최소 효율적 인원으로 운영을 가능하게 통해서, 어, 백, 어, 백만 명의 회원과 삼백칠십억의 매출을 달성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플랙스는 우리 어린 자녀가 올바르고 성장할 수 있는 그날까지 플렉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